우리 개신교의 가장 큰 신학자이고 주석가이고 사상가인 존 칼빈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그럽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루터 종교개혁자, 이분은 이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장 위로가 넘치고 우리가 가장 큰 소리로 찬송해야 될 아주 귀한 말씀이다 라고 극찬을 했다 그럽니다. 오늘 이 아침 이 말씀을 우리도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도 하나님 자녀됨의 깊은 감격과 은혜가 가슴에 젖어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예수를 믿고 따르는 무리를 성도들이다, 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또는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 그리스도의 사람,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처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영광스러운 칭호이고 더 이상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어디 있겠습니까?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라. 여러분, 이 은혜가 정말 내 마음속에 은혜로, 감사로, 감격으로, 찬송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예수로 단순히 모든 죄를 사함받고 지옥의 형벌을 면제받은 이런 자녀들 넘어서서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권세를 우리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권세에 대해서 의미를 별로 뜨겁게 감사함으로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저 큰 의미 없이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지, 감사하다, 이 정도가 되어지고 끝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권세, 놀라운 축복을 이 땅에 누리며 살지 못하고 위축되고 당당하지 못하고 답답하고 한숨 쉬는 이런 모습으로 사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보다 굉장히 훌륭한 아버지를 아버지로 둔 사람도 세상에서 어깨 피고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하나님이라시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움츠린 모습으로 당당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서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별이 번쩍번쩍 빛나는 별 세 네 개의 대장인데 아들은 동네 골목에서 건달들하고 몰려다니며 술이나 먹고 삥이나 뜯는 이런 수준이라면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나와 여러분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그분의 아들이요 딸인 내가 이 세상을 오늘 어떻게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하며 다시 한번 내 자리와 내 이름과 내 위치를 확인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에요. 어느 나라의 법에 따라서 사느냐, 여기에 따라서 어느 나라의 국민이냐가 갈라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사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아니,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마음속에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성령이 함께 하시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나의 구주라고 시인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시인하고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누가 계시다고? 성령이 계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살기를 늘 원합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무엇을 주셨다고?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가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우리가 시시하게 살아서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 늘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조그만하기도 하고 키도 별로 안 크고 호리호리한 교통 순경 아저씨가 커다란 십오 톤 막 트럭 같은 거, 대형 관광버스 같은 것도 손을 번쩍 들고 호루라기 한번 삑 불면 가던 길 그냥 멈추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무슨 뭐 능력이 있어서 그렇습니까? 힘이 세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나라가 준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권세가 무서운 것이에요. 세상은 악하고 골리앗처럼 거대하고 우리의 인생길을 가로막는 크고 작은 일들이 아무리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권세가 내게 있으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어둠의 권세는 쫓겨가는 거예요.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환경과 여건이 바뀌어지고 새로운 삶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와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졌다는 거예요. 아무리 굉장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도 장롱 속에 눈 웃고 있다든지 땅 속에 파묻고 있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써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쓰시기를 바라요. 힘들고 어려운 일 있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으시기를 바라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안과 염려와 초조가 찾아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시기를 바라요. 성경이 말합니다. 한 길로 왔을지라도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생활 속에서 예수님이 사셨던 모습이 나타납니다. 겸손한 모습도 나타나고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며 섬기고 높여주고 위로하고 낙심한 자들에게 소망을 주고 가난한 자들에게 도와주고 어디서나 검소하게 삶 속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 틀림이 없다면 나의 생활 속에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거야. 아, 예수 믿는 사람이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구나. 감동을 줄 수 있는 삶이 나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여자분이 길을 지나가다가 보니까 다리 밑에서 구걸하는 어린아이가 너무 불쌍해서 불러가지고 옆에 있는 가게에서 음료수도 사주고 빵도 사주고 그랬더니 이 녀석이 먹으면서 아줌마, 아줌마는 하나님의 친척이지요? 그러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아니, 나는 하나님 친척이 아니고 하나님의 딸이란다. 그랬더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러더래요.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함께하는 이웃이나 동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야, 너 정말 사는 것이 나하고는 다르구나. 그래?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그럴 줄 알았어. 이런 얘기 들으십니까? 아니, 너 예수 믿었어? 근데 그렇게 말해? 그렇게 살아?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안 되지 않겠어요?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 우리나라의 대법관을 지냈던 김홍섭 판사라는 분이 계신데요. 근데 이분은 예수를 얼마나 잘 믿는 장로님인지 대법관이면서도 검소하고 겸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예수 믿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분이었대요. 그런데 한 번은 강원도에 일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가시는데 시외 버스를 탔대요. 옛날에는 그 버스를 타면 가끔 군인들이 올라와서 검문을 했잖아요. 특히나 이 강원도에는 군인들도 부대도 많고 저 북한이 가까워가지고 검문이 많은데 군인이 올라와서 검문을 하는데 이 김홍섭 재판관 이분한테 주민등록증을 내놓으라. 그래서 보여줬대요. 그랬더니 행색이 조금 좀 그런지 뭐 하시는 분입니까? 그러더래요. 대법관입니다. 그랬더니 비웃으면서 당신이 대법관이면 나는 대법원 원장입니다. 이러더래요.
그래서 판사 신분증을 딱 내려줬더니 기절초풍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읽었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내가 어디에 가다가 신문을 하는데 당신 뭐 하는 사람입니까? 누굽니까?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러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이 시대에 어디에 가서 당신이 누굽니까? 물어봤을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들이고 딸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우와 기절초풍할까요? 비웃는 세상이 됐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내놓고 이야기가 어려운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잘못됐습니까? 예수님이 변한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다라고 하는 나와 여러분이 세상을 잘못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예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삶을 오늘 예수 믿는다라는 교회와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 속에 교회가 욕을 먹고 목사라는 얘기를 할 수도 없는 세상, 예수 믿는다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에 가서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그러면 아, 믿을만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교회도 한때는 여기 중동시장에 물건을 사러 갔다가 돈을 깜빡 잊고 안 와가지고 다 생문교회 집사인데요 그러면 장사하시는 어른들이 생문교회 성도라면 믿을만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올 때 갖다 주세요, 이런 일들이 심심치 않게 있었는데 근래 십여 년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여러분이 혹시 잘못 사는 건 아닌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름, 신분을 가지고 나는 잘못 사는 건 아닌가? 이 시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거, 이거 내가 순종하며 따라가느냐? 우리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것은 당연한데 그 인도하심에 감사함으로 따라가느냐, 아니면 거슬리고 그 성령의 인도가 아닌 내 마음대로 내 환경대로 그냥 가는 것은 아니냐, 이것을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됩니다. 자녀답게 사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것이나, 그렇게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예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마귀의 권세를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너희는 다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양자의 영이 주어졌다는 것이에요. 무슨 영이 주어졌다? 양자의 영이 주어졌다. 우리가 전에는 마귀의 인도를 따라서 죄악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양자의 영으로 자녀 삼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것입니다. 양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문화로 이야기하면 지금은 조금 덜하지만 그 전에 저희 어린 시절만 해도 누가 어느 집으로 양자를 갔다 그러면 별로 좋은 인식이 아니었어요. 나쁘게 얘기하면 뭐 팔려간 것처럼 뭐 이상한 그런 그 뉘앙스가 있어가지고 별로 좋아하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로마 같은 나라에는 문화가요, 양자 그러면 아주 굉장히 명예롭고 영예로운 일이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나라마다 그 문화와 관습이 다 다른 것이죠. 얼마 전에 남북 어떤 그 회의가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대표들이요, 북한에 갔다가 이제 식사를 하는 중에 그 서빙하는 그 여자분들 부르는데, 아가씨 물 좀 더 갖다 주십시오 이렇게 했다가 아주 망신에 망신을 당했다 그러네요. 북한에서는요, 문화가 아가씨 그러면 아가씨는 몸을 파는 아주 비천한 이런 여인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접대부라고 그런대요. 접대부. 그럼 우리나라에서 식당 가가지고 접대부 물 한 컵 더 주세요.
우리나라는 이 접대부 그러면 아주 낮춰서 비천하게 이렇게 인식이 돼 있잖아요. 이게 문화 차이인 거죠. 양자라고 하는 단어도 바로 로마와 우리나라의 이런 양자의 개념, 의미 차이가 크다, 이런 이야기예요. 로마에는요, 절대 가부장적인 제도이기 때문에 양자 그러면 모든 아버지의 가정의 재산과 또 권세와 모든 것을 전부 다 이어받는 아주 신분 상승의 이름으로 아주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는요, 친아들이라 할지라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 주변에 누구든지 양자로 택해서 데려오면 그 양자는 하루아침에 그 집안의 모든 것을 전부 다 받는 신분 상승의 이런 영예를 누린다, 그런 이야기죠. 제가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양자가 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로마의 네로 황제가요, 양자 출신이라 그러네요. 성경에도 보면 모세는 애굽 공주의 양자 아닙니까? 또 우리가 잘 아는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양녀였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므비보셋은 다윗의 양자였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 양자로 정말 믿음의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그분에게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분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되고 그분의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들이 이 땅 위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런 축복의 자녀가 됐으니 이 얼마나 감사하고 큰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요, 로마 법에는 양자를 세울 때는 반드시 일곱 명의 증인을 세워야 된대요. 그런데 이 증인이 온다 그래놓고 안 와가지고 양자의 그 예식이 파기되는 경우도 있고, 양자로 서약을 했다가 마음이 또 변해서 아닌 경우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불완전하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일에는 누가 보증을 서느냐, 증인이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십육 절이 말합니다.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보증했다는 것이에요. 증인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개함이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것 누구도 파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향하여 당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위축되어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이런 당당함을 가지고 그 이름을, 그 주신 권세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여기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여기는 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희를 부끄럽게 여기리라. 반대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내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내 이름의 권세를 네가 당당하게 여기면 나도 너를 그렇게 되게 하겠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패배한 병사처럼 어깨를 늘어뜨리고 위축된 모습으로 살지 말기를 바라고, 어떠한 상황 앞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라요. 어둠이 물러갈 것입니다. 가로막는 장애물이 변하여 무너질 것입니다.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거예요. 상속자가 뭡니까? 부모의 모든 것을 그대로 받는 상속. 여러분, 대기업, 아니 대기업이 아니라 어느 회사의 아버지의 상속을 받아도 참 힘이 생기고 자랑스러운 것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니까요. 만군의 왕이시라니까요. 그분의 상속을 받는다. 이거 영광 중에 영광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의 모든 것을 우리가 상속받는 이 상속자의 위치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기를 바라고 세상을 향하여 당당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천사가 상속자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돕는 자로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천사를 흠모하고 천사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천사가 하나님의 자녀된 나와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아멘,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나와 여러분은 천사를 후원을 받는 자들이요, 천사를 거느리고 다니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대통령의 아들, 딸이 돼도 보호하고 경호하는 사람들이 붙는다 그러는데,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천군 천사가 나를 호위한다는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당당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우리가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랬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 이 한 주간 정말 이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여러분 당당하시기를 바라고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활 속에서 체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 찬송가 구십이 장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하시겠습니다.